자, 댓글로 한번 도움을 받고 싶다고 얘기한 친구가 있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이제 전반적인 내용은 이제 타박하고 이 꾸중하고 이 혼내는 내용이 주를 이룰 것이다. 이 친구가 이렇게 댓글을 달아준 것을 보았을 때 혹시라도 이 친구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일부 있고, 그 외에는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이 수험생 친구들이 많이 있어서 한번 제가 이런 류의 이제 수험생을 봤을 때 어떤 식으로 조언하는지 한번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이것을 영상을 찍으려고 이제 간단하게 내용을 정리하면서 이제 여러 번 빡쳐갖고 영상을 찍을 때는 말을 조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첫 문단부터 저를 열받게 하죠. 자, 현역 때 공부 방법을 잘 몰라서 수능이 평균 6등급을 받았대요. 그러니까 수능 6등급을 받은 거는 뭐 그럴 수가 있는데, 일단 여기서부터 이제 핑계가 들어가는 거죠. 본인이 이 문제 본인의 잘못은 없고 공부 방법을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다거나 아니면 잘못된 방법을 나에게 전달해 줬다거나 이런 얘 잘못이라는 거죠. 이미 여기서부터 지금 저를 바로 불편하게 만들었죠. 그래서 역시 여기서부터 지금 바로 욕 처먹을 바로 멘트가 여기서부터 나왔고, 그리고 재수기간 동안 하루 15시간 이상 공부해서 평균 3에서 4가 나왔대요. 근데 이거는 뭐 공부를 똑바로 안 했습니다. 뭐 이제 이렇게 마무리가 돼야 되는데 여기서 봐서 알죠. 이 첫 번째 문단을 봐서 바로 우리가 언어 1등급 이상 나오는 친구들은 바로 추론을 할 수 있죠. 이 화자의 이 마음을 우리가 추론해 볼 수가 있죠. 자, 역시 바로 여기서 바로 핑계가 들어가죠. 하루에 15시간 공부를 10개월 이상 하였는데 평균 3에서 4등급이 나왔다는 것에서 우리가 큰 하자를 느껴야 되는데, 여기서 또 본인 탓은 아니에요. 긴장감과 압박감 때문에, 얘 때문에, 이 새끼 때문에 또 망쳐서 그거를 전반 못 풀고 그 이후에 망했대요. 국어를 절반을 못 풀었는데 긴장감이랑 압박감 이 새끼 때문에 국어를 절반밖에 못 풀어서 언어를 망했는데, 그럼 얘네들이 수학 시간에 또 나온 거예요. 또 긴장이랑 압박이가 또 나와서 또 손들었고, 영어 시간에 또 나왔고, 과탐 시간에도 또 나왔고, 그냥 얘네들이 항상 함께 이 새끼들 때문이란 얘기인 거죠. 본인은 잘못이 없고. 그래서 평균 4등급을 받았대요. 그러면 원래 평균 3, 4 했는데 긴장감이랑 압박이 평균 4등급을 만들었으면 영향이 전혀 없었다 뭐 이런 뜻인데, 여기서부터 문제가 됐기 때문에 지금 계속 제가 타박을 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삼수 중이래요. 그래서 평균 2에서 3 나온다는 얘기는 지금 공부 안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목표의 메디컬까지 치의안을 생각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거리가 너무 멀어서 포기를 생각하고 있다. 그러면 포기를 하면 되는데 포기하고 다른 공무원 시험 공장을 다니는 건 그냥 회피하는 거겠죠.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였습니다. 제가 한번 이렇게 댓글을 달아준 친구에게 한번 답글을 한번 남겨볼게요. 자, 형의 어렸을 때 목표는 수학 학원쌤을 되고 싶었어요. 뭐 꿈이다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나는 이렇게 말하는 거 좋아하고 잘난 척하고 좋아하고 이렇게 관종이니까 내가 잘하지는 못하지만 좋아하는 과목인 수학을 학교 선생님들은 너무 짜치니까 학원쌤이 돼서 한번 자유롭게 가르쳐 보고 싶었다. 그리고 제가 학교 다닐 때 수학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있었어요. 이 공식이 왜 이렇게 되는지, 이것은 왜 이렇게 약식으로 설명하는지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했는데 이렇게 충실하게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제 갈망을 제가 그것을 타인에게 해줌으로써 좀 풀고 싶은 욕구가 있었는데 근데 하지 않았어요. 못한 게 아니라 하지 않았죠. 자, 왜 그러냐? 수학을 제가 가리키는 것을 직업으로 삼는다면은 안 될 애한테 안 된다고 얘기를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왜냐, 직업이니까. 그러면 경제적으로 어려우니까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저처럼 가난한 사람은 이렇게 선생님이 될 수 없다라고 그 당시에 판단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저는 지금 기본적인 똘똘함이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부잣집 샌님이었으면 저는 수학쌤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리키고 싶은 친구, 이 친구는 되겠다라고 하는 친구는 열심히 가리키고 안 될 놈, 년들은 넌 그냥 안 된다, 그냥 하지 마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재수없게 살고 싶었는데 이렇게 되지 못했다. 자, 그리하여서 자, 현재 형은 이 수험생을 상대로 돈을 벌지 않아요. 저는 수험생들을 뭐 가르쳐준다거나 조언을 한다거나 도움을 주는 것으로 돈을 벌지 않기 때문에 그냥 얘기를 막 합니다. 싸가지 없게 얘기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는 결국 본인이 족밥이라는 얘기인데 그 핑계를 그냥 계속 대고 있죠. 처음부터 그냥 현역 때부터 핑계였어. 공부가 뭐 얘 때문에, 공방이 때문이었고, 그 다음에 긴장이 때문이었고, 그 다음에 압박 때문이었고, 그 다음에 지금 뭐 왜 뭐가 힘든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힘들고 지친대요. 자, 그리하여서 뭐 본인 얘기는 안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삼수생이 계속 핑계만 대면서 이따위 유튜브를 보고 있는 것에 제가 분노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왜 그러냐면 우리 현대인들이 MZ들, 뭐 잼민이들 이렇게 이제 비난하는 내용들 있죠. 그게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거든요. 이런 류의 생각을 하는 일족들은 자, 타인의 성과를 어떻게 표현하냐? 걔가 열심히 했기 때문이다, 대단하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나는 방법을 몰랐는데 걔는 방법을 알았다.
쟤는 긴장을 안 해서 저런 성과가 나왔는데 나는 긴장을 했다. 계속 계속 핑계를 대고 있죠. 그래서 타인의 업적조차도 폄하를 하는 일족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애들을 제가 열받아 하죠. 자, 그런데 혹시 이 친구가 이런 말도 안 되는 확률로 이 세상에는 기적이라는 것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친구가 이 일족을 탈퇴하고 그리고 깨달음을 얻는데 만약에 저의 이 영상 그다음 저의 에너지가 일말의 도움이라도 될 수 있기 때문에 0%였으면 할 필요가 없지만 혹시라도 그럴 가능성이 이 일족을 나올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그 일족들끼리 유유상종이니까 끼리끼리 지냈던 것뿐인 거고 저의 이런 노력으로 조금이라도 일말의 도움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형이 이 바쁜 시간을 쪼개고 쪼개서 이 늦은 시간에 영상으로 답변을 남겨 보았노라 라는 내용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은 이제 형 영상을 바빠서 못 봤겠죠. 형은 04년도 수능, 그 다음에 09년 수능, 10년 수능, 11년 수능을 봤었고 이때는 대략 한 2등급, 3등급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이때는 9개 등급이 아니라 7개 등급이었고 이제 중요한 제가 실제 입시에서 사용을 했었던 이 수능을 봤을 때는 언어, 수리, 영어, 그다음 과탐이 이 가장 낮은 등급일 때가 이런 등급이 나왔었어요. 요 시즌에. 그리고 실제 수능에서는 자, 이렇게 올 1등급이 나왔었다. 자, 그리고 그 이후로 과외 때문에 이렇게 대충 입시에 대해서 대충 보긴 했었죠. 12년도 수능, 뭐 13년 수능, 14년도 정도 수능까지는 대략 봐왔는데 그 뒤로는 몰라요. 그래서 지금 이과랑 문과가 뭐 어떻게 됐는지 뭐 잘 모르지만 기본적인 진리는 항상 통하죠. 수능 체제가 바뀌었다고 1등급 나오던 애가 그 바뀐 시스템 때문에 2등급이 되지는 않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수험생을 가리키는 걸 직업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제가 직접적으로 찾아보지는 않지만 어차피 진리는 항상 통한다. 그래서 그냥 저는 이때의 기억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렇지 않다. 지금은 입시가 바뀌었고 뭐 어쩌고 이러는 이 수험 전문가 충들이 있죠. 이런 친구라고 이 영상을 보는 친구가 그렇다면 그냥 뒤로 가기 누르면 뭐 너 인생 알아서 살면 되겠다라는 당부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친구가 지금 평균 현재 지금 3수인데 평균 2에서 3 정도 나오면 엉망진창이란 얘기인 거죠. 목표가 메디컬인데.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과목별로 제가 가장 핵심을 찝어서 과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언어 영역. 자, 문제. 아버지 생각에 눈물이 흘렀다. 이런 지문이 있어요. 자, 다음 중 글쓴이의 생각과 가장 가까운 것은 자, 1번 기뻐서, 2번 즐거워서, 3번 슬퍼서, 4번 분노해서일 수 있겠죠. 자, 이 중에 가장 가까운 것은 이미 이 정상적인 사유를 하는 이 김치 네이티브 스피커라면 이 기뻐서와 즐거워서는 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눈물과 기쁨과 즐거움은 물론 기쁨의 눈물과 즐거움의 눈물이 있지만 인류 보편적인 가치로 봤을 때 이런 맥락이라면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눈물을 흘렸다면 일반적으로 이것은 가장 가까운 쪽에서는 좀 상대적으로 멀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3번이나 4번이 되겠지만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과 사이가 좋지 않고 내 주위도 유유상종이라 다 부모님과 맨날 싸우는 애들만 있어. 그런 친구는 4번을 고르겠죠. 자, 하지만 대한민국 네이티브 스피커는 나머지는 다 이것을 가장 가깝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나와 내 주위의 친구들이 아니라고 해서 이것이 큰 수의 법칙, 내 주위에 있는 사람 10명을 봤을 때는 그럴 수가 있어요. 근데 100명, 1000명, 10,000명을 놓으면 그 중에 9999명은 다 3번을 찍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리고 여기서 질문이 그냥 정답을 고르라고 하지 않고 이 사람의 생각을 하나를 골라라라고 하지 않고 가장 가까운 걸 고르라고 했죠. 그것은 무슨 얘기냐? 다른 것도 적절하긴 하다는 거예요. 이것도 맞는 얘기고 이것도 맞는 얘기고 나머지도 다 맞는 얘기인데 김치 보편적인 가치로 봤을 때 10,000명 중에 9,999명은 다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네 생각과 네 친구의 생각을 지금 물어본 게 아니고 원어민들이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것을 고르라고 한 거예요. 네가 이렇게 생각하나 이렇게 생각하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안 궁금하고 네이티브 스피커들이 이런 문장을 보았을 때 이렇게 이야기하거나 이렇게 글을 썼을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사유에 서서 이런 워딩을 했을까를 유추해 보라는 것이죠. 누구 기준으로? 네이티브 스피커 기준으로. 어떤 네이티브 스피커? 많은 다수의 네이티브 스피커를 기준으로 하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 고집을 부리면 안 된다고요. 응. 근데 아집충들은 이런 생각이 안 되죠. 난 아닌데? 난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전 아닌데요? 이딴 소리 하죠. 그리고 난 안 그런데? 그리고 내 친구들도 아닌데? 그건 네 생각이고 이거 분노했을 수도 있잖아. 뭐 이딴 개소리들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 아집충들은 이래서 뚫질 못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인생을 그리고 삶을 그냥 지 멋대로 그냥 인류들이나 네이티브 스피커나 김치를 먹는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나 마나 알 바 없고 난 이거 기쁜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알아? 라는 이딴 소리 하는 애들은 그냥 1등급이 절대 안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그냥 그런 대로 살면 되죠. 우리의 삶에 뭐 상관없어요. 그냥 그런 대로 살면 되는 거고 나는 어느 영역에서 높은 점수를 받겠다. 1등급 안으로 들어오겠다라고 한다면 너 말고 너랑 너 친구들 말고 나머지 너는 10,000명 중에 한 명 특별한 사람이니까 나머지 9,999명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어떻게 알면 되냐? 기출문제로 그냥 외워버리면 됩니다. 그냥 외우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내 주위에 그런 사람들이 없다고 해도 여기에는 전혀 영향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그걸 외워서 그냥 체크하면 된다. 이러면 어떻게 되냐? 1등급이 그냥 나오죠. 최악 2등급까지도 가능하긴 한데 웬만하면 1등급이 나옵니다. 왜냐?
그냥 되는 거니까 그런 것이죠. 자, 그 다음 수학. 언어 영역 바로 형이 1등급 만들어줬죠. 자, 그 다음에 수학은 수학의 정석을 중1부터 고3까지 6개년치를 뭐 예제인지 뭐 기본 문제인지 아무튼 이걸 전부 다 풀면 돼요. 그 그냥 기본적인 것만 문제 풀면 돼요. 계속 풀면 되는 거죠. 그러면 언제까지 하면 되냐? 지루해질 때까지 풀면 됩니다. 지루해질 때까지 풀면 되는데 일반적인 사람을 제가 이걸 시켜봤을 때 5회전에서 7회전 정도가 되면 이거 너무 너무 지루한데요 라고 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6모, 9모 수능의 기출문제를 이렇게 계속 풀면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언제까지 풀면 되냐? 자, 3번. 자, 다음 방정식에 라고 했을 때 바로 풀이 과정이랑 정답이 찍히면 돼요. 이 뒤에 내용을 모르잖아. 근데 이것을 계속 반복하면 이거를 다 통째로 다 외우게 되죠. 그래서 자, 3번 문제. 다음 방정식의 y는 이라고 하면 이 문제와 풀이 과정과 정답이 그냥 다 외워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최악의 경우 이과 수능으로 봤을 때 한 2등급 정도가 나온다. 근데 최악이 아니었다 라고 한다면 배탈도 안 나고 설사도 안 나고 변비도 안 나고 머리도 안 아프고 아주 잘 풀었다 그러면 그냥 1등급 그냥 나와요. 그래서 이걸 그냥 하면 되는데 이걸 안 하니까 점수가 안 나오죠. 자, 그리고 영어가 참 난감하긴 한데 그냥 핵심만 집어서 얘기하면 10개년 기출문제에 모르는 영어 단어가 하나라도 있다면 그러면 영어 단어를 그냥 안 외운 거죠. 그러면 영어 단어로 똑바로 외워야 되는 거고 이게 안 되면 뭐 안 되죠. 자, 그리고 뭐 EBS가 됐든 아니면 기출문제가 됐든 이런 것도 역시 3번 문제 다음 지문을 읽고 라고 했을 때 이 지문에 영어로 전부 다 외울 수는 없겠지만 이 지문의 내용과 그다음 이 지문의 답, 이 지문의 세 번째 문장에 밑줄을 그어서 여기서 이 단어를 고르면 된다라는 것까지를 그냥 다 외울 정도로 반복을 하면 된다. 그러면 한 2등급까지도 가능은 합니다. 영어는 요새 지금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난장판이기 때문에 2등급까지는 가능한데 아무튼 지방에 있는 메디컬을 가는 데는 문제가 없을 정도까지는 가능하다라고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마지막 남은 과탐. 과탐은 마음에 드는 인강쌤을 골라요. 그리고 그분이 만든 교재가 있죠. 그 교재의 모든 내용을 전부 다 외우면 됩니다. 모든 내용이에요. 그 교재에 있는 대부분의 내용 말고 그 교재에 있는 모든 내용을 다 외우면 되겠다. 자, 그럼 어떻게 되냐? 과탐은 문제가 있죠. 그래서 하자가 있어서 1등급 되지만 한 2개 틀려서 3등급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또는 뭐 1등급 컷이 너무 높으면 한 개나 두 개만 틀려도 바로 3등급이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되고, 그 어떤 경우도 제가 말씀드린 이 방법, 언어, 수학, 영어, 그 다음에 과탐까지 이 방법으로 한다면 지방에 있는 의치하는 뭐 그냥 매우 높은 확률로 갈 수가 있다. 근데 만약 이렇게 했는데 안 되면 그럼 그 다음 해 정도에는 가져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그냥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제 이 친구에게 맞춰서 이 친구가 댓글을 성실하게 달아주었으니까 조금 더 섬세하게 타박을 좀 해본다면, 이 친구가 현역 공부 방법을 잘 몰라서 수능을 평균 6등급을 받았다고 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좀 잘못 알고 있죠. 나에게 맞는, 이거 맞춤법, 이거 엉망이네요. 맞춤법 틀렸네요. 자, 나에게 맞는 공부 생활, 공부 방법 말고 공부를 하는 그 삶, 그 1년간의 그 삶을 알아보는 것까지가 성적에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냐? 공부를 어떤 과목을 어떻게 공부할지가 말고, 그거 말고도 나는 하루에 몇 시간 자야 하는가, 나는 하루에 몇 시간을 앉아서 공부할 수 있는가, 그리고 어떤 과목을 더 집중적으로 하고 덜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종류의 식사를 하는지, 볶음밥을 먹어야 하는지, 죽을 먹어야 하는지, 라면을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똥과 오줌과 그 다음에 음수, 물 마시는 거는 하루에 몇 번, 몇 시에 할지, 그 다음에 나는 운동을 하면서 1년을 보내야 할지, 만약에 한다면 매일 해야 될지, 하루에 몇 시간 해야 될지, 일주일에 몇 주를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수험 생활에 이런 것까지 다 해야 되는 거라고요. 이걸 원래 다 하는 것까지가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 방법을 몰랐다? 그럼 이거 안 했다는 거라고요. 수험 생활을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인 상황을 이 상황과 타인에게 핑계대는 요거 지금 이 친구가 이걸 패시브로 가지고 있어요. 이 친구는 스스로는 인지하지 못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안 된다. 프로게이머가 저는 목표입니다. 누가 하라고도 안 했는데 지가 목표래. 그래서 게임 방법을 몰라서 브론즈래. 그럼 이거 뭐 어디서부터 가르쳐야 되는 거죠? 뭐 QWER을 뭐 누르라는 것부터 해야 되는 건지, 뭐 어디서부터 뭐 CS를 먹는 거 마우스로 왼쪽 클릭하면 먹어진다 뭐 이렇게 가르쳐야 하나? 너무 난감스럽다라는 것이죠. 프로게이머가 목표라면 가리키지 않아도 금화 정도까지는 그냥 본인이 그냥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그것까지 알아보는 것까지가 거기에 다 들어있는 거라고요. 자, 그렇습니다. 자, 재수 기간 동안 하루에 15시간 이상 공부를 해서 평균 3에서 4, 평균이 3에서 4면, 자, 역시 화자가 왜 이런 워딩을 할지를 제가 또 역시 언어 1등급인데 거기 똘똘 코드까지가 있기 때문에 바로 추론을 해보면 삼수 중에 저 같은 이런 뭐 구독자가 많기를 해, 무슨 뭐 유명하기를 해, 그냥 듣보죠. 저 따위 영상을 보고 있는 것만으로 봤을 때 삼수 중인데 가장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 가장 가까운 정답에 가능한 것은 이 친구는 하루에 15시간 그냥 앉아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순수 공부 시간. 공부하다가 뭐 샤프로 바꾼다거나 뭐 지우개를 찾는다던가 뭐 화이트를 찾는다든가 뭐 책을 다시 서랍에 놓고 새로운 책을 꺼낸다든가 이런 시간 다 빼고 완전히 순수하게 책만 본 시간이 10시간인데 올 1등급을 못 받는 사람은 제가 사실 저는 만나보지 못했어요. 이 친구가 처음일 수는 있겠지만 일단 저는 보지 못했다. 그리고 대부분 제가 봤었던 친구들은 하루에 20시간 앉아 있는데 그냥 앉아 있었죠. 이런 사람들은 많습니다. 근데 확률적으로 봤을 때 이 친구가 이런 데 통할 가능성은 존재하지 않고 만약에 본인이 그런 사람이라면 그냥 부모님 때문에 이런 학업은 안 되는 사람이니까 그냥 다른 걸 하면 돼요. 어차피 안 될 거니까 그냥 다른 걸 하면 되는데 매우 높은 확률로 99.999%로 그냥 앉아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게 어떻게 뭐 한 거예요, 이 시간 동안? 뭐 정석 안 풀었어요? 하루에 15시간이면은 1년 동안 정석을 한 15회 정도 할 수 있는데 2등급이 안 나온다고요? 거기 있는 단어 하나하나를 다 외우고 있는데 기출문제를 하루에 15시간씩 계속 풀면은 아까 설명한 것처럼 3번 문제 다음 방정식에 하면은 바로 풀이 과정과 거기 집합과 그래프를 써서 그다음 2차 방정식을 써서 정답이 27이라는 걸 내가 모두 다 외우고 있는데 평균이 3등급이 나온다는 거, 이런 거 뭐 존재하지 않아요. 이런 거 존재하지 않는다. 저는 CS를 단 하나도 빠지지 않고 20분에 200개씩 모든 경기에 다 먹는데 저는 브론즈입니다. 이런 거 존재하지 않는다고요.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계속 또 욕할 것만 남았어요. 긴장감과 압박감을 못 이기고 국어를 절반을 못 풀고, 안 푸는 게 아니라 또 못이래요. 그게 다 망해서 평균 4등급을 맞았대요. 제가 위에서 설명한 것처럼 또 내가 못했다는 게 아니라 또 긴장이랑 압박이 때문이라죠. 얘네들이 같이 수험장에 들어와서 얘네 때문이다. 얘네 때문이다라는 거죠. 근데 정확하게는 나는 1번부터 다 맞춰야 되는데, 나는 메디컬이 목표니까 난 다 맞아야 돼. 난 1등급이 나와야 되는데 1번 문제 풀 때부터 알죠. 본인이 느껴지죠. 이거 뭔가 아니라는 걸. 그래서 쫄려서 그냥 짜진 거죠. 1번부터 중간 문제까지 푸는데 이거 뭔가 아닌 거예요. 아, 이거 누가 봐도 1등급이 안 나온다라는 걸 알았으니까 그냥 짜진 거죠. 안 될 거니까. 근데 얘네 때문이라고 또. 그러면 제 친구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그러면 다른 얘들은 긴장이랑 압박감이 없어요? 다른 얘들은 막 이렇게 뒤로 앉아갖고 발 올리고서 막 발가락하고 막 귀 후비면서 막 이렇게 문제 풀어요. 올 100점을 맞아야 하는 사람. 나는 2023년도 수능 기준으로 2024년도겠네요. 2024 수능을 기준으로 인서울에 있는 의대나 치대를 가겠다. 그러면 한 문제도 틀리면 안 되죠. 이런 친구와 나는 그냥 1등급 맞아서 그냥 뭐 지방에 있는데도 가면 메디컬이면 되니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누가 더 긴장되고 압박이 있을까요? 챌린저랑 한 마스터 정도 될까요? 마스터 안 돼. 한 이거 올 1등급 정도면 상위 한 2등급 아니니까 뭐 금화 정도 되나요? 금화와 챌린저가 경기를 하는데 누가 더 긴장이 될까요? 그러면 챌린저들은 긴장이랑 압박감이 안 되고 그냥 놀면서 게임해요. 뭐 페이커 경기 한 번도 안 봤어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지금 하고 있다. 이 친구는 그리하여 공부 방법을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서 공부가 안 됐고, 긴장감을 이기는 방법을 알려주는 사람이 안 됐고, 압박감을 알려주는 사람이 안 됐고, 그러면 이제는 공부 방법도 알았고 긴장감도 이기는 방법 알았고 경험해 봤으니까, 압박감도 경험해 봤으니까 알았고, 그러면 2024년도 6월 모의고사 5, 1등급이 왜 안 나오냐는 거죠. 또 다른 핑계가 있겠죠. 자, 그리하여 여기까지 들었는데 뭘 잘못했는지 이해가 되지 않고, 아, 그냥 이 아저씨가 내가 정확하게 설명을 하지 않아서 나의 힘든 상황, 나의 개 같은 인생, 그리고 나의 지금 어려운 상황을 이분의 내가 글에 적지 않아서 이분이 이해하지 못해서 이딴 식으로 나를 비난하는구나. 나의 상황을 안다면 이분이 날 비난하지 않을 텐데 라고 생각한다면, 그러면 어차피 안 될 거다. 그럼 그냥 입시 그냥 안 하면 돼요. 그냥 그렇게 본인 인생 살면 된다라고 얘기해주고 싶고, 너무 지치고 힘들대요. 삼수생이 너무 지치고 힘들다. 지금 2024년도 대한민국 대통령도 구술을 하는데, 구술을 해서 대통령이 된 건 아니고 검사가 된 다음에 대통령이 된 건데, 삼수생이 군대도 안 갔잖아요 지금. 개꿀인 인생 개꿀인 상황인데 너무 지치고 힘들다. 어떤 부분이 너무 힘들고 지친 건지 잘 좀 이해가 안 되는데, 그리고 이 친구가 뭐 공부를 안 하고 공장으로 갈까요? 라고 했는데, 네가 지금 뭐 포기를 하시든 안 하시든 어차피 자동 포기 당하는 거죠. 지금 이 상황에 공장을 가는 것과 메디컬을 들어가는 것이 평균 임금이 한 9배에서 10배 정도 차이가 나요. 그렇다면 지금 네 인생이 한 달에 30일, 하루도 안 쉬고 한 달에 30일, 이거 불법 노동이긴 하지만 하루에 30일 일하는 것과 파업충이 돼서 메디컬이 돼서 한 달에 3일 일하고 27일 노는 거랑 같은 월급을 받는 삶을 사는데, 그럼 안 힘들 줄 알았어요? 그러면 안 힘들고 안 지치는데 너는 그냥 수능 1등급 받아서 메디컬을 골라가고 싶었니? 라고 물어보고 싶다. 이걸 원하는 내가, 나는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보다 9배에서 10배 정도로 나의 임금을 나는 더 많은 돈을 받고 싶다. 이 사람들이 이 사람에게는 10,000원을 줄 때 나는 똑같은 한 시간을 일해도 30만 원을 받고 싶은 사람이 안 지치고 안 힘들면서 얻고 싶나, 뭐 인생 그렇게 개같이 쉬워 보이나 라고 질문을 하지 않을 수가 없다. 자, 그리하여 목표인 메디컬까지는 거리가 너무 멀어서 포기를 생각하고 있고, 근데 이거는 지금 3등급, 4등급이 나오면 이거는 포기는, 이런 거는 포기라고 하지 않고 그냥 안 되는 거죠. 이 포기하고 다른 공무원 시험이나 공장을 다니는 건 그냥 회피겠죠 라고 물어봤어요. 근데 어차피 이런 아이라면 매우 높은 확률로 다른 공무원 시험도 처음에 보면 공부 방법을 몰랐고, 나는 수능 공부만 했기 때문에 공무원 시험 공부 방법을 몰라서 떨어지고, 그 다음 시험장에 가서는 이미 처음 보는 시험이 아닌데 갑자기 긴장감과 압박감 때문에 또 못 볼 거고 또 이럴 거고, 그래서 어차피 또 떨어질 거다. 그리고 공장 가면 사장님이 일을 똑바로 안 알려주고 사수가 똑바로 제대로 된 사람 안 맡고 내가 일하는 우리 팀원이 문제고 아, 여기 조소기업이라 복지가 별로고 이래서 핑계대서 저는 그만뒀습니다. 라고 얘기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화자는 이런 식으로 인생을 대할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점을 지적하고 싶다. 자, 그리하여 형이 아주 개같이 비난했는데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봤으면 원래 더 쌍욕을 원래 박았을 건데 그냥 다른 타인들이 보기 때문에 내 딴에는 아주 좋게 얘기해 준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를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정확하게 내가 하고 싶은 것과 그다음 내가 포기할 것, 나의 시간, 내가 이 시간에 다른 거 할 수 있는, 내가 핸드폰 할 시간, 유튜브 볼 시간 이런 것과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어떤 임금을 받고 어떤 인생을 살고 싶은 것과 이것을 좀 맞춰갖고 그것에 맞게 존버해야 된다 라는 점을 이야기해주고 싶고, 그리고 치의안이 목표인데 근데 어떻게 형 유튜브를 보고 있죠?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유튜브는 이제 이렇게 TV처럼 틀어놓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이렇게 내리면서 보게 되잖아요. 그럼 여기 되게 이거를 되게 집중해야 돼요. 그래서 쉬는 시간에 유튜브를 볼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루에 순수하게 10시간 이상 무언가를 집중하는 수험 생활을 한다면 TV를 틀어놨다, 뭐 이런 거는 돼요. 뭐 예능을 골라서 뭐 이렇게 틀어놨다 이런 거는 휴식을 할 수가 있지만 유튜브는 이렇게 틀어놓는 게 아니죠. 그리고 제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이게 좋은 얘기를 하지 않기 때문에 저의 유튜브를 볼 정도의 성향이라면 생각보다 스트레스나 에너지가 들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쉽게 보는 게 아닌데 이런 거를 보고 있으면 이건 어차피 떨어져요. 근데 만약에 붙는다? 그거 좀 하자가 있는 거죠. 붙어도 하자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친구는 정신을 좀 차릴 필요가 있겠다 라는 점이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 정신을 잘 차리고 잘 하자 라는 얘기를 마지막으로, 이런 비슷한 상황에 이런 유튜브 보고 있는 친구들은 좀 반성 좀 하시고 아니면 그냥 편하게 살아도 된다. 이렇게 수능을 잘 봐서 뭐 높은 점수를 받고 이런 게 좋은 인생이 아니라고 제가 항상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안 하고도 잘 사는 사람들 많아요. 더 존경할 만한 사람들, 더 멋있게 사는 사람들, 더 부자인 사람들 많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해야 될 것과 내가 그것을 하기 위해서 어떤 것을 희생할지 나의 기회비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스스로 정하고 그것을 정한 다음에 그에 맞는 나의 기회비용을 지불해서 버텨내자 라는 점을 마지막으로 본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에서 이 친구를 지금 약 25분가량 맹 비난하고 나니까 우리 친구가 되게 순수한 상황인데 형이 너무 좀 말을 너무 적극적으로 했나? 말을 진심을 다해서 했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친구가 좀 놀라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는데 실제로 사회생활 나가보면 이 정도는 별일 아니니까 그 놀란 마음을 조금 가라앉혔으면 좋겠다라는 점과 저의 에너지 그리고 저의 시간이 조금만이라도 닿아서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욕했다라는 자유와 함께, 스스로의 자유와 함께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